세 번째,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인데, 그럼 매개 변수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자, 함수를 원래 보통은 y는 x에 대한 자, 이렇게 식으로 나타냈을 때 걔를 미분하면 dy dx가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이제 f prime x 이렇게 나타내지. 그런데 어, y라는 문자가 x에 대한 문자로 되어 있지 않고 x가 t에 대한 문자, y가 t에 대한 문자로 되어 있어서 마찬가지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dy dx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때 t에 대한 문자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매개 변수라고 그래서 함수가 x가 t에 대한 문자, y가 t에 대한 문자로 되어 있을 때 그럼 걔를 t로 미분하는 거야. 그래서 dy dx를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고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내가 구하고 싶은 dy dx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연습 문제를 보, 문제를 보고 이제 확인을 할게. 자, 필수예제 구 번 보면 다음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를 dy dx를 구하래. 그러면 dy dx를 구할 건데 걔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dy를 dt, t에 대해서 미분하고 dx, x를 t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자, 그럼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자, t가 되겠지. 그 다음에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티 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근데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t는 뭐가 된다? 이분의 일이 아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dy dx 할 건데 뭘 구해야 되냐면 dy dt 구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dx dt를 구할 거야. 그럼 dy dt는 t에 대해서 미분할 건데 얘가 뭐야? 어, 분수로 돼 있기 때문에 몫의 미분법을 쓸 거야. 그러면 자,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을 또 제곱을 할 것이고 앞에 거 미분하니까 이 되고 뒤에 거 그대로 써주고 마이너스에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자, 뒤에 거 미분하면 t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플러스 먼저 시키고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에 제곱 될 것이고 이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계산을 하면 자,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에 제곱에 이렇게 계산하면 이 플러스 이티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앞으로 끄집어내서 일 플러스 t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d, dx dt. 자, dx dt는 자, x에다 미분하니까 마찬가지로 모계 미분법이라서 제곱해주고 앞에 거 미분하니까 이 티, 뒤에 거 써주고 일 마이너스 t의 제곱 빼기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일 플러스 t의 제곱, 뒤에 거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되겠지. 여기 플러스 플러스 시키고 계산을 하면 자, 이 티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이 티 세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겠네. 그래서 정리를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t 제곱에 제곱에 어, 계산을 하니까 사 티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dy dx는 자, 요거 분의 요거니까 분모가 이렇게 없어지고 분모는 사 티, 분자는 이에 일 마이너스 t의 제곱되니까 이로 약분하니까 이 티분의 일 플러스 t의 제곱이 되겠지. 자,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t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자, 이렇게.